네, 우리 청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많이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찬양 그대로 이 시대의 진정한 예배자 또 헌신자들, 전도자들 될 수 있도록 많이 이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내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병실에 두 환자가 나란히 입원해 있었습니다. 두 환자 모두 침대에 누워있는 중증 환자였지만 그래도 한 환자는 하루에 몇 차례씩 치료 과정으로 일어나 앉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 그는 창가에 있었기 때문에 일어날 때마다 옆에 누운 환자가 창밖으로 무엇이 보이는지 물어보면 아주 친절하게 바깥의 모습을 전해 주었습니다. 바깥을 보니까 잔잔한 호수가 있고 그 호수에 오리와 백조가 거닐고 있고 또 연인들이 산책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공놀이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옆에 있는 환자가 그의 친절에 대해서 너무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에게만 창밖 광경을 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다는 생각이 들면서 점차 그 사람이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창밖을 보지 못하는 것이 옆에 있는 환자 때문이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나중에는 옆에 환자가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자신도 고통스러운 밤을 지나고 있는데 창가에 누운 환자가 기침을 하면서 숨을 가쁘게 몰아쉬기 시작했습니다. 응급 호출 버튼을 더듬어 찾는 불쌍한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지만 이 환자는 꼼짝하지 아니하고 자는 시늉만을 했습니다. 그가 죽으면 자신이 창가로 침대를 옮기게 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호출 버튼을 누를 수 있음에도 모른 척하고 그 밤을 지낸 것입니다. 새벽녘이 되자 창가에 누운 환자의 숨은 결국 멎었고 병원 측은 그의 시신을 아침이 되기 전에 옮겨갔습니다. 그런데 그 환자의 마음속에 안 되었다는 생각보다도 잘 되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창가의 환자가 나간 후 그가 제일 먼저 요청한 것은 자신의 병상을 창가로 옮겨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창가에 있는 침대로 옮겨갔습니다. 도우미들이 나간 후 그는 있는 힘을 다해 몸을 일으켜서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마는 창밖에는 맞은편 건물의 회색 담벼락밖에 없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그는 창가의 환자가 들려준 이야기가 바로 자신을 위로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자기를 친절하게 섬기기 위함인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는 얼마나 미안했을까요? 무엇보다도 자신의 옹졸함이 얼마나 후회가 되었겠습니까? 오늘 우리 사람은 무엇을 보고 사느냐, 어떤 관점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감사의 인생을 사는가 하면 또 반대로 남을 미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11월 한 달 우리 교회가 1호상 감사노트를 기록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감사노트를 기록하기 위해서 항상 감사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감사 제목을 찾다 보면 불평 원망해야 할 것도 감사하게 되고, 그래서 그 감사가 자신의 삶을 너무나도 풍요롭게 한다는 것을 체험하기 위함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에 어떻습니까? 400년 애굽에 종살이 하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들이 거기에서 해방되고 자유를 받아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면서 그들은 마땅히 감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그 불평과 원망이 그들 속에 섞여 있는 다른 인종에게서 시작이 되었다는 거죠. 다른 인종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불평하고 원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섞여 있는 다른 인종들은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 믿지 않는 족속들 가운데서 이스라엘과 같이 따라가는 것이 낫겠다, 이런 판단을 한 이방 족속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광야 행진을 하면서 힘들어지고 불편해지니까 그들 마음속에 이런 불평, 불만이 시작이 되어졌고, 그것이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도 영향을 받아서 똑같이 불평하고 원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감사와 기쁨을 가르쳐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로부터 원망과 불평을 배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도 여전히 인생을 사는 방식이 주님이 아닌 세상 사람들에게서 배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민수기 11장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네.
악한 말로 원망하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고 너무나도 진노를 하셨다는. 그래서 여호와의 불을 내려가지고 진영 끝을 사르게 했어요. 그래서 저들의 천막을 불태우고 옷까지도 다 불태워버렸어요. 다 타버렸다. 그런 의미로 다베라, 다 버리고 말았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저들은 이제부터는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이런 경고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불평원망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샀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저들이 불평원망의 늪에 빠졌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 이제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운 그 기간이었겠어요. 400년. 네. 근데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노예된 저들을 구원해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저들을 이끌어 이제 가고 계시거든요. 이런 하나님의 과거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저들은 불평하고 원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축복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들은 광야를 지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날마다 하늘에서 만나라고 하는 복을 내려 주신 겁니다. 근데 저들은 그런 현재의 복을 받으면서도 더 좋은 메뉴 안 주나, 고기 안 주나, 애굽에 있을 때는 우리 먹고 싶은 거 먹었는데 왜 이런 것밖에 주지 않느냐, 네, 이렇게 불평원망을 하게 된 거죠. 네, 현재 축복을 축복으로 알지 못하고 불평원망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가지고 저들의 천막이 불태워지고 옷가지들이 다 불타고 난 다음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현재 자기들에게 베풀으신 축복이 뭔가를 그때서야 깨닫게 된 거죠. 세 번째로 앞으로 주실 약속의 땅 가나안, 미래의 전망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비록 저들이 지금 광야 생활을 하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광야 생활이 다가 아니잖아요. 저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미래가 분명히 약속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하나님이 주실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지 못한 것입니다. 비록 광야를 지나고 있지만 광야가 끝이 아니고 이 광야를 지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 이 평범한 상식을 저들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저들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 해결책은 뭐냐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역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 첫째가 뭐냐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네. 저들이 과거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불평원망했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가? 가장 큰 은혜가 뭡니까? 오늘 우리를 예수 믿을 수 있도록 창세전에 우리를 하나님이 택해 주시고 70억이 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우리가 잘났든지 못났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든지 안 하든지 그거 상관없이 창세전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 택해가지고 때가 되면 우리를 불러가지고 그 누군가의 기도와 전도를 통해가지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가지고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최고의 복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 현재 좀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찬송가 429장, 이 찬송을 우리가 정말 불평 원망이 나올 때마다 이 찬송을 부르면서 다시 감사를 회복해야 안 되겠습니까? 거기 보십시오. 반주해 주시고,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힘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려주신 복을 세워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우리 가사 생각하면서 합니다. 세상 풍파 너를 힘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세어보면 어떻습니까? 주의 크신 복을 내가 받은 복을 다시 한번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우리 앞도 못 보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이 헬렌 켈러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 그것도 다 이제 세어보기 힘드는데 안 준 거 왜 그런 거 신경 쓰느냐. 네. 우리는 받은 복만 세워도 얼마든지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왜 불평, 불만합니까? 네. 받은 복 안 세고 왜 하나님 나는 이런 거 안 주는? 꼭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죠. 왜 고기 안 주느냐? 왜 고기 안 주느냐? 네. 두 번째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자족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불평 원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내려주신 이 만나의 축복을 그들이 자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 원망했죠. 여러분 8절에 보시면 이 만나가 얼마나 좋은 음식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더라. 기름에 튀기면 얼마나 이제 구수하고 막 먹고 싶은 맛이 듭니까? 출애굽기 16장 31절에 보면 꿀 섞은 과자 같더라. 꿀을 섞었으니 얼마나 맛있겠어요. 네. 이렇게 좋은 음식을 날마다 먹으면서도 저들이 불평원망한 것은 만나의 축복이 중단된 것이 아니라 감사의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죠. 저들은 만나를 거두면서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도 거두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다 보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고, 그러니까 자신들의 장막도 불태워지고 옷가지도 다 태워지고, 그때서야 이제 만나를 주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 감사를 하게 되죠. 디모데전서 6장 8절에 바울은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네. 부자나 가난한 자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것 딱 주시면 그것을 족한 줄로 알고 우리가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네. 세 번째로 미래에 이루어질 꿈과 비전을 다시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원망했던 이유는 가나안의 꿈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불평 없이 세상을 바꿀 수 없다, 정말 그럴듯한 핑계를 대고 막 자기가 불평원망하면 자기가 굉장히 대단한 사람처럼, 다른 사람이 막 알아줄 것처럼 이렇게 합니다만, 여러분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절대 그런 불평꾼들이 아닙니다. 불평을 비전으로 승화시킨 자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때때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싶을 때 오늘 우리는 그 원망의 언어를 비전의 언어로 바꾸어야 됩니다. 말이 그대로 되잖아요. 하나님 다 들으시고 우리 말 그대로 되게 하시거든요. 오늘 우리가 비전의 언어라고 해서 여러분 거창한 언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교회 예배 마치고 인사 어떻게 합니까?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거기에 두 가지 더 보태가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네. 이 얼마나 오늘 우리를 다시 이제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비전의 언어인지 몰라요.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옆에 분들에게 마음을 담아 시작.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네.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우리 이성현 집사님 심방을 이제 하는데, 이성현 집사님은 심방할 때마다 늘 목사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미안한 것도 좋은 말이지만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입시다. 네. 그렇게 말했는데 여러분 이 보통 말이 아니에요. 사랑합니다 하면 다 끝나잖아요. 미안합니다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네. 당신을 나는 존경합니다. 당신을 나는 축복합니다. 얼마나 비전의 언어입니까? 우리 이런 언어만 해도 네, 다 못할 건데 안 그랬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과 비전의 언어에는 주님의 마음과 기대가 들어있다는 것 아십니까? 왜냐하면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감사의 본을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억울하게 달리시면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축복까지 하셨어요. 십자가를 준비하시면서 마지막 만찬에서 떡을 떼며 잔을 나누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감사로 구원받은 빚진 인생들입니다. 그렇다면 불평을 넘어 감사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마땅한 미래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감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는 놀라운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다니엘을 통해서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절대적인 감사를 드리게 되었을 때 이 다니엘의 감사는 미리 앞당겨서 한 감사였기 때문에 그 감사가 감사한 그대로 현실로 가져오게 되는 놀라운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감사의 이런 놀라운 힘과 능력이 있는 것을 체험하기 위하여 우리가 지금 153 감사 노트를 기록하고 있잖아요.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루에 5가지 감사 제목을 적고, 하루에 3번 감사를 표현하다 보면 우리의 일상이 감사들로 채워지고 우리의 미래는 그 감사 그대로 그대로 되게 해주시는 이런 삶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지난 일주일 동안 감사 노트를 기록하는 가운데 지난 11월 3일 날 아내가 아파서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서 감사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주어진 사역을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4일에는 참기름 짜듯 감사를 짜다 보니까 감사가 넘치면서 내 삶을 더 풍요롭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6일에는 당평교회 은퇴 위임식 이제 설교에 대해 미리 알려주어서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은퇴식 설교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제 이제 담임 목사로부터 위임식도 한다. 그래가 이 알려주지 않았으면 실수를 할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렇게 적고 나왔습니다. 간밤에 신천지와 전쟁을 치르다가 힘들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지난 간밤에 막 신천지하고 꿈에서 <laughs> 싸웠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말씀 가지고 승리하게 해주실 것 믿고 감사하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불평을 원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은 참기름 짜듯이 감사를 짜다 보니 지난 어떤 초신자 우리 새가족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가 이제 참기름을 다루고 있는데 목사님이 참기름 짜듯이 한번 감사를 짜보라고, 거기에 은혜를 받았대요. 거기에. <laughs> 네, 오늘 나오셨습니까? 안 나오셨어요? 안 나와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감사를 한번 참기름 짜듯이 한번 짜보십시오. 분명히 감사 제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감사로 인해서 우리의 미래가 그 감사한 그대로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 이런 책을 쓴 정광 목사님의 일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전 목사님이 미국 어느 한인교회 청빙을 받아 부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소위 왕은리로 불리는 한 권사님 계셨습니다.
이 권사님은 안 목사님이 부임하기 전 담임 목사 3명을 쫓아낸 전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새로 부임한 목사님 입장에서는 이런 분과 잘 지내야 목회가 순탄할 것인데 불행하게도 사소한 일로 그 권사님과 관계가 틀어져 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그 권사님이 얼마나 뒤끝이 긴지 목사님이 아무리 화해를 시도하고 애를 써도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괴로워서 잠을 이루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과외에 눌릴 만큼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교회를 떠나야 되겠다. 이런 결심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사표를 내지 아니하고 비장한 각오로 3일간 금식기도를 이제 하게 됩니다. 3일 금식기도를 하면서 괴로운 심정을 하나님께 토해내고 있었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기의 마음속에 너는 왜 일방적으로 미워만 하고 감사할 줄은 모르느냐, 이런 마음을 이제 주셨습니다. 목사님은 늘 상대방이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 호의를 거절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본인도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식기도 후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관계가 깨어진 권사님에 대해 감사한 내용을 떠올리며 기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3시간 정도 끙끙거리면서 적었더니 50여 가지 감사가 나오더랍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진정해서 나온 감사가 아니라 억지로 쓴 것이다 보니 마음에 별 감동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찢어버릴까 생각하다가 기왕 쓰기 시작한 것 100가지 채워보자 생각하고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더 이상 쓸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기 뭔가 억울하고 자존심도 허락하지 않고 억지로 쥐어짜고 쥐어짜서 새벽이 되었어야 100가지 감사를 다 채웠습니다. 그렇게 100가지 감사를 채우고 나니까 목사님 내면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상대방의 좋은 점을 찾아내려고 쥐어짜듯이 생각하다 보니 목사님 마음에 문득 이 권사님도 나름 괜찮은 면이 있는데 왜 내가 그렇게 미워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눈에 그 권사님에 대한 미움이라는 안경이 씌워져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목사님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지만 문제는 그 권사님이 너무 무서워서 마음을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용기가 안 나서 직접은 못하고 남들이 다 자는 새벽에 그 권사님 우체통에 몰래 100가지 감사를 적은 종이를 넣어두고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3일이 지나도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목사님은 혹시 이 일이 권사님을 더 화나게 한 것은 아닌지 두려움 가운데 지냈습니다. 주일이 되었고 마침내 권사님이 교회에 나타났습니다. 목사님과 눈이 마주친 권사님은 평소와 달리 두 팔을 높이 들고 달려와서는 완전히 달라진 표정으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목사님이 사람이십니까? 나는 목사님을 쫓아내려고 그렇게 못되게 굴었는데 100가지 감사라니요. 그날 아침에 편지를 읽고 출근하다가 눈물이 너무 쏟아져 하마터면 사고를 낼 뻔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권사님과 극적인 화해가 이루어졌습니다. 100가지 감사로 말미암아 극적인 화해를 경험한 목사님은 그때 얻은 귀중한 깨달음을 가지고 100가지 감사 운동을 펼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달 동안 153 감사 노트를 쓰는 것은 단순히 이벤트가 아닙니다. 정말 이 노트를 쓰면서 오늘 우리의 이제 모든 생각과 관점을 감사의 관점으로 한번 보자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감사로 보다 보면 정말 불평 원망할 것도 감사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한번 체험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나로부터 이 감사가 물들어지고 가을에 단풍이 점점 번져가듯이 나를 통해서 우리의 가족들에게, 내 친구들, 이웃들에게, 불신 우리 태신자들에게 전해주고 우리 교회 전체가 감사로 이렇게 번져지는 가운데 이 지역이 우리 교회의 감사가 번져나가가지고 지역까지도 감사하는 그런 지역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정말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 우리 강도사님들이 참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감사와 관련된 말씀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그거 보면서 묵상을 하십시오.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이김을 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내가 감사하리라. 그런 마음 가지고, 그 다음에 불평 속에서 감사가 뭔가 한번 찾아보고 참기름 짜듯이 하루 이 전 목사님은 100가지를 적었는데 우리 5가지 못 하겠습니다. 작년에 우리 3가지씩 했는데 5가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오늘 우리의 미래가 감사로 물들여서 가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모든 일에 우리가 감사하다 보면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감사의 행복의 문을 여는 그런 제일 중요한 키 아닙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감사함으로 우리의 미래가 그 감사한 그대로 펼쳐지는, 나로부터 감사가 우리 가족들과 우리 온 교우들에게, 나와 관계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번져가는 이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